어, 오야, 오야, 오야. 좀 쉬어. 자, 자, 자. 아기 아토, 코코넷네. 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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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 됐어? 엄마 이제 출발한다. 오야.
괜찮나?
네.
응? 아이고, 이 똥딴지야. 보자. 보자. 배는 많이 불어졌나? 똥똥하네. 잠깐만 있어봐. 아이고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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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있어봐. 야, 보자, 보자. 아이고, 불쌍한 거. 아, 이거 많이 좋아졌다.
괜찮아요?
잠깐만요. 아야, 아이고, 불쌍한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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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불쌍한 거.
아이고, 오야, 오야, 오야.
아야, 아이고.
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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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 오야, 아파, 아파, 아파.
아,
아파요. 오야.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이고, 미안해. 이게, 언니야, 똥이 입구 쪽에 꽉 차가 있어.
네. 네. 아,
여기 만져봐, 여기, 여기.
여기요?
응, 여기, 여기, 여기. 만지면은, 여기 똥이 잡히죠?
네. 아, 네네네.
이렇게 누르면은,
어, 안 아플까요? 어머머머. 아, 헉, 이렇게 되면 탈장 안 돼요?
응, 응, 응.
괜찮아요? 이렇게 누르는 거?
<clears throat> 또 찼어.
아, 아.
그죠?
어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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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미안하다. 내가 나쁜 사람이다. 나를 욕해라.
아유. <laughs>
아, 그래서 뭐냐면은, 여기 묻으니까 항빛이 자꾸 흘러.
네, 네. 아, 똥이 묻어서 자꾸 허는 거구나.
응. 그래서 또 차가 있... 이게 좀 더 빼내는 게 효과적일 거예요.
아, 아, 네.
그리고 드라이 잘 해주시고. 응, 됐다. 많이 뺐다며.
어,
음, 배 누르는 것보단 덜 아플 거예요.
아, 언니 저기 똥 있어요, 똥 있어요.
아,
어,
조심.
아, 그렇구나.
음,
어,
음.
음.
일단은 그대로 좀 더 하죠 뭐.
네. 그럼 예방접종은 다음에 할까요?
할 수는 있는데 지금 백신을 하게 되면은 다시 면역 그 기능 자체가 일시적으로 떨어졌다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.
어, 네.
떨어질 때 뭔가 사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예방접종은 일, 이 주 더 있다가 이 주 있다가 하시는 걸로 어, 하고, 그 다음에 약은 조금 더 지어드리고, 그 다음에 면역 증강제는 더 먹이시고, 그럴 계획이에요.
어, 네, 네. 이 주 있다가 올게요, 그러면. 네. 네. 네, 네. 네.
여기가 지금 튀어나와 있거든?
네.
그때 여기가 골반이에요.
네.
골반뼈인데 여기를 요렇게 누르니까 여기에 똥이 차 있던 거리 찍 나오는 거죠.
아, 아, 네.
그렇게 하시는 거예요. 음, 그게 조금 더 안 낫겠나 싶어요.
음,
그걸로 뭐 언니하고 알아서 나눠서 주시는 걸로.
네.
자, 그럼 됐습니다. 약재서 나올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들어오세요. 가자. 아토 다 왔네? 까꿍. <laughs> 아이, 좋아. 아토 힘들었지? 수고했어. 물 줄까, 물? 아토 물.